신경외과 신사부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오늘의 깜짝 게스트 신경외과학회 홍보대사 배우 정준호 씨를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우리 정준호 탤런트 같이 오엑스 퀴즈를 통해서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신경외과는 뇌를 다루고 정형외과는 척추 디스크를 다루는 진료과다.
근데 사실은 저를 불러놓고 잘 문제의 난이도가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저는 나름대로, 나름대로 의대 나와고 정,
아, 쉬운 거예요?
정형외과, 정형외과.
정형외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두통은 약물로만 치료하는 병이다.
아니다.
왜요?
아니, 다른 거로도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반신욕 같은 걸 통해서 <laughs> 뭐 혈액순환을 좀 도운다든가.
아, 자, 치매가 의심되면 신경과나 정신건강의학과로 가야 됩니다. 신경외과는 가면 안 됩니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오.
네, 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 김우영 이사장님.
네?
아니, 왜, 왜 그렇게 생각하셨는지 답변을.
아니, 아니. 치매라고 생각하시면 정신경과나 정신건강의학과를 가야 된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저는.
근데 신경외과로 가면은
신경외과를 가면 안
안
안 된다.
된다고 생각.
된다는 거죠. 안 된다.
네.
그렇지, 안 된다. 왜 안, 왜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수술하는 거.
어, 신경외과는 이제 수술이나 외과 수술을 주로 하는
그렇죠.
음,
과고, 또 신경과나 정신건강의학과는 이제 예를 들자면 지금 치매라든가 이런 부분을 체크하고 하는 게
그렇죠.
네.
아닌가요?
네, 그것도 당연히 맞는 말씀입니다.
네.
정답은 X입니다.
그렇죠.
아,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치매라고 생각하면 신경과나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정신건강의학과를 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X입니다.
예, 예.
대부분인데요.
맞습니다.
신경외과에서도 많은 치매 환자를 보고 있습니다.
아,
대개 이제 치매 원인 질환은 한 육십여 가지 이상 되는데 그 중에서도 잘 아시는 게 아, 퇴행성 질환인 알츠하이머병으로 인해서 치매가 되는 것도 있지만 예를 들어 뇌출혈이나 또는 뇌경색 후에 오는 혈관성 치매, 또 교통사고나 다른 뭐 낙상사고 등으로 인해서 발생한 외상성 뇌출혈 후에도 뇌가 광범위하게 손상돼서 치매가 오게 되는데요.
음,
이런 것들을 초기에 관리를 잘하게 되면 악성으로 진행을 안 하는 좋은 치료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아,
또 놀라지 마십시오. 수술로 치료가 가능한 치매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마 이거는 들어본 적이 별로 없으셨을 텐데 여기 모형을 제가 갖고 나왔는데요.
네.
이 뇌를 보면 이 속 안에 이 부분이 뇌실이라 그래갖고 이 뇌 안에 있는 물이 고여 있는 곳입니다. 이 물이 고여 있는 곳에 물이 과도하게 차게 되면 이것이 뇌를 압박하게 되겠죠.
아하.
그렇게 되면 뇌가 퇴행성을 거치면서 치매 증상이 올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모르고 그냥 약물만 치료하면서 아유 나는 안 낫는 치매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서 그대로 지내시는 분들이 있죠, 안타깝게.
음.
근데 이런 것들은 신경외과로 오시면 가느다란 관을 하나 집어넣습니다. 요 뇌에다가 구멍을 하나 뚫어서 요 뇌실이라는 곳에 관을 어, 집어넣으면 요 관을 통해 가지고 여기 보시면 볼록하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아하.
요것을 누르게 되면 볼록볼록해요.
네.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네, 말랑말랑하죠?
어, 그러네요.
이게 펌프 역할을 해서 여기에 물이 많으면 펌프질을 해가지고서 빼가지고서 밖으로 뺄 수 없으니까 자기 복강 내로 자연히 순환을 하게 만들어줍니다.
말랑말랑하네요. 아, 이거 빼서 다시. 아,
옛날에 초기에서는 이게 단순하게 이렇게 빼기만 했는데 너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기계를 사용하게 돼 있어요. 이걸 만져봤을 때 너무 뺑뺑하면 압력이 높다.
네.
그러면 압력을 낮춰라 그래갖고 이걸로 겉에서 낮추고, 그래서 아주 반자동으로 해서 수두증을 치료하게 되면 뇌 압력이 가라앉으면서 치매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아, 낮춰주고. 음. 아,
이렇게 꼭 약물로 해서만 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약물로 해서 안 났을 적에는 신경외과 전문의를 찾아가시게 되면 이렇게 수술로서도 날 수 있는 치매가 있다는 걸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음.
자, 이제는 이제 정준호 씨 좀 쉬어가시라고.
아, 예.
아, 그러니까요.
너무 오자마자, 예, 문제를 너무 많이 푸셔가지고.
너무 힘드셨어. 네.
아니, 너무, 아유, 거의 고문당하시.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두 신경외과 신사부님께 오늘 특별하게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신경외과 하면 또 외과계의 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신경외과 의사는 성격이 좀 거칠고 술을 잘 마신다. 오,
정답,
어떻습니까?
오엑스. 각각 좀 답변.
정답 오엑스라고 표현하긴 그런데 동의할 수 없습니다.
어, X.
네.
네.
뭐 대부분 외과 의사들이 좀 거칠지 않냐 또는 거칠 것이다 이렇게 뭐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신경외과 수술은 대부분이 현미경 수술입니다.
아,
굉장히 섬세하고 또 예민하기 때문에 수술을 하다 보면 당연히 예민해질 수밖에 없고요.
그쵸.
그러니까 거칠다기보다는 좀 예민한 성격이다.
네.
굉장히 뇌하고 척추의 신경을 다루기 때문에 굉장히 미세한 걸 다루기 때문에 약간 좀 부드럽고 예민하고 뭐 이렇지 자꾸 까칠하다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까칠합니다.
음. 까칠?
왜냐하면 응급이 많으니까 그 순간에는 뭐 멘붕이 오죠, 사실은. 그래서 우리 전공의 제자들한테 조금 뭐 급하게 험하게 하는 경우도 있었고, 요즘엔 또 그러면 안 됩니다. 옛날에 저희 트레이닝 받을 때는 그랬지만 어, 그래서 조금 뭐 까칠하다는 표현이 예, 자꾸 나오는 것 같고요.
그죠. 큰일 나죠. 음.
술은 이제 뭐 저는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 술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보통
<laughs> 대학교 들어가서 이제 트레이닝 받으면서 조금 술을 선배님들이 주시는 거 먹고 이러면서 조금 늘은 것 같습니다.
조금?
그래서 뭐
조금이란 게 어, 어느 정도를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이진한 기자님이나 정스타님보다는 조금 더 잘 먹지 않을까 제가.
아, 그러면 뭐 엄청 많이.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메디칼 드라마를 보면요, 우리 그 신경외과 의사분들이 뭐 또 병원의 카리스마 이런 거 보면 아, 장난 아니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원래 신경외과 의사분들이 좀, 좀 세다는 이미지가 그 드라마에도 그대로 표현된 게 아닌가 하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음.
아무래도 그런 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들도 촬영할 때 보면은 이제 중요한 걸 놔두고 실수하지 말라고 사실 약간 군기
그렇죠.
음.
이런 걸 잡죠. 근데 특히 이제 신경외과 의사분들은 아주 미세한 부분을 수술을 하고 또 절개를 하고 또 뭐 봉합하는 과정에 있어서 조금만 정말 이 컨디션이 안 좋거나 그러면 그게 이제 환자한테 영향이 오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뭐
맞아요, 맞아요. 음. 실수를 하면.
어,
요가라든가 아니면 그 뭐, 예, 그런 거를 통해서
반신욕.
두통은 약물로만 치료하는 병이다.
아니다. 뭐 다른 거로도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반신욕 같은 걸 통해서 <laughs> 그런 거를 통해서 좀 이렇게 침착한 분위기를, 왜냐하면 수술 들어가기 전에 예를 들어서 막 뭐 하다가 운동하다가 와서 막 막 옷 갈아입고 하면은 침착하지 못할 거 아니에요.
냉수마찰. 냉수마찰. 네.
저희가 이제 캐릭터가 세다기보다는 드라마의 특성상 되게 재미를 위해서 좀 더 드라마틱한 거를 추구하시는 것 같아요.
아마 그, 그렇게, 예, 예.
그래서 응급의학과라든지 저희 같은 신경외과, 또
그쵸.
음.
흉부외과 이런 과들을 좀 선택하시는 경향이 많이
음.
어, 네.
있으신 것 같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거는 보시다시피 신경외과에서는 멋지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신경외과 의사의 삶 자체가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 정말 그러네요.
음.
네, 진짜.
그러면 두 분은 외과를 선택한 거에 대해서 후회한 적은 없으십니까?
후회 많이 했죠.
<laughs> 아니, 힘들으셔서.
워라밸이 안 되니까.
아, 워라밸이 안 되니까.
그렇지만 이 하다 보니 삶과 죽음에 있는 분들을 치료해서 아, 다 소생이 돼서 나가시는 분을 보고
네. 음. 아,
음.
그런 어, 보람으로 아마 여태까지 버텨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그러면 하나 더 <laughs> 다시 옛날로 돌아간다면 외과를 택, 택하시겠습니까?
어, 이거 답변 잘해야 되는데,
아,
네?
저희는 이사장님.
하나, 둘, 셋.
둘, 셋.
다시 태어나도 신경외과 의사를 택할 것 같습니다.
야, 정치하셔야 되겠네.
와.
<laughs>
어, 이사님은?
저는 택할 것 같은데요.
오.
와이프가 도시락 싸갖고 말릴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다시 태어나도
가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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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
와이프하고 다시 사신다는 거죠.
저도 이제 일 년 동안 신경외과 신사부 진행하면서 아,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의사구나, 참 의사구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네.
고령층뿐만 아니라 갓 태어난 이렇게 아이들, 어, 뇌에 문제 있는 아이들부터 중환자실, 이제 거의 삶의 마지막에 있는 중환자실까지 다 신경외과 의사들이 포진해 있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참 신경외과 의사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국민 여러분들께 신경외과에서 하는 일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 년간 대한신경외과학회 산하 열두 개 분과에서 한 분과당 네 편씩 총 마흔여덟 편의 신경외과 신사부를 찍었습니다. 진료와 연구, 교육으로 눈코 뜰 수 없이 바쁜 와중에도 한마디 불평불만 없이 촬영에 임해주신 대한신경외과학회 교수님들과 원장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그동안 신경외과 신사부를 시청하시면서 많은 격려와 응원을 보내주신 시청자분들께 가장 큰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대한신경외과학회를 든든하게 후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대한민국 뇌와 척추질환 환자분들의 건강과 일상 회복을 위하여 대한신경외과학회가 항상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우 정준호 씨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오늘 저도 이렇게 출연해서 오늘 오엑스 퀴즈도 간단하게 이렇게 질문을 해서 했는데요. 평소에 이 몸에 대한 생각, 또 건강에 대한 생각을 또 많이 하는 요즘인데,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렇게 시청자분들한테 의료 지식이라든가 이런 좋은 정보를 잘 전달해주는 프로그램이 이 프로그램을 대표로 해서 많이 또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도 홍보대사로서 활동할 수 있는, 어, 좋은 방향을 찾아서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어려운 자리를 함께 해주신 배우 정준호 씨, 대한신경외과학회 김경 이사장님, 그리고 조형준 홍보이사님 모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까지 야심차게 준비한 신경외과 신사부, 이 영상들 모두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까 많은 시청 앞으로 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외쳐봅니다. 낭만 닥터는?
김사부!
신경외과는?
신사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